네가 인생에서 만나는 여자친구들 중에서 내가 아마 제일 잘나고 너한테 제일 잘해주는 여자친구일 거야. 그리고 나는 너한테 최선을 다했으니까 헤어지고 나서 후회하는 사람은 너가 될 거야. Hello. 그래서 MBTI가 최근 몇 년 동안 계속 꾸준히 유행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유튜브에도 MBTI 관련 뭐 콘텐츠들도 진짜 많이 올라오고, 그래서 저희가 MBTI 질문을 진짜 많이 받았었는데, 그때 저희가 이제 예전에 Q&A 영상이 있어요. 거기서 이제 제가 MBTI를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그때는 제가 MBTI에 별로 관심이 없었어요. ENTJ랑 ISFP가 두 가지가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말도 안 된다. 왜냐면 ENTJ랑 ISFP랑 알파벳이 4개가 전부 다 다르잖아요. 수영이가 언제부터 MBTI에 빠지더니 완전 MBTI 맹신론자가 된 거예요. 수영이가 이제 제가 MBTI에 하도 관심 없으니까 자꾸 저한테 짤을 계속 보내는 거예요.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MBTI는 그 검사 결과를 읽는 것보다 그 짤들 있잖아요. 그 MBTI 관련 짤을 볼수록 너무 나 같은 거예요. 근데 이제 저는 ISFP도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제 그 논란을 종결하고자 MBTI 검사를 같이 해보고, 그리고 이제 제가 INSTAGRAM을 통해서 제 성격 추측을 받았어요. 이제 작은 조씨가 이건 먼저 했던 영상인데, 이번에는 제가 큰조씨의 MBTI와 큰조씨 성격 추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한 사람이 ENTJ와 ISFP가 둘 다 나오는지 일단 그걸 먼저 검사를 해볼게요. 1번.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소개하는 것을 어려워합니다. 비동의. 저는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새학기 때 뭐 나와서 자기소개 해보세요. 전 그런 거 한 번도 어렵다고 생각해본 적 없어요. 그냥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막 자기소개를 즐기진 않은데, 근데 뭐 그게 어려운가? 그냥 나가서 그냥 난 누구다 이렇게 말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자기소개 어려워한 적 한 번도 없어요. 비동의. 메일을 가능한 빨리 회신하려고 하고 지저분한 편지함을 참을 수 없습니다. 이거는 조금 어려운 게, 회신은 빨리 안 하거든요. 근데 그 지저분한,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돼? 이거 있잖아. 빨간 색깔 1111 떠 있는 거. 그거 보기 싫어가지고, 그거를 저는 웬만한 어플은 다 그걸 꺼놨고요. 이 배지를. 그리고 이제 뭐 꼭 제가 확인해야 되는 어플들은 그걸 켜놨는데, 근데 저는 그거 떠 있는 게 싫어요. 근데 또 답장하는 것도 싫어. 자신이 다른 사람들보다 뛰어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거는 다른 사람들이랑 비교해서 그렇다고 생각하진 않고, 저는 항상 <laughs> 스스로한테 되게 만족하고 스스로가 되게 잘났다고 생각하면서 살거든요. 이거는 완전 동의. 적응을 잘하는 것보다 체계적인 것이 중요합니다. 이거는 체계적이어야 적응을 잘하지 않나요? 이거는 조금 질문이 잘못된 것 같은데. 안 체계적인데 적응을 잘하는 사람이다. 그럼 난 그거대로 괜찮아. 체계적, 이거 어려워.
이거는 약간 동의. 되게 의욕적이고 활동적입니다. 네, 전 맞아요. 전 완전 박순이고 그냥 저는 막 항상 뭔가를 하는 걸 좋아해요. 허송세월 보내는 걸 진짜 안 좋아해요. 여가 시간에도 책을 읽는다든지 운동을 한다든지 막 밖에 산책을 나간다든지 뭔가를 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되게 의욕적이고 활동적입니다. 완전 동의. 논쟁에서 이기는 것이 상대방을 불쾌하지 않도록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합니다. 수영이가 맨날 하는 말이 <laughs> 자기는 이 질문 볼 때마다 제가 떠오른다는 거예요. 저는 논쟁이잖아요, 논쟁. 그래서 논쟁이라는 것은 이기는 것이 목적이 아닌가라는 <laughs> 생각을 하는 사람 중에 하나고요. 상대방의 기분 상하지 않게 이기면 더 좋겠죠. 근데 사람들이 보통 지면은 원래 기분이 안 좋잖아요. 만약에 그게 승패가 있어야 하는 거라면 져서 기분이 안 상대가 져서 기분이 안 좋으면 뭐 근데 어쩔 수 없지. 자기가 졌는데 어떡해. 근데 뭐 논쟁이 아니라면은 당연히 상대방 기분을 신경을 쓰겠죠. 그러니까 뭐 이기고 지고가 없다면. 근데 뭐 꼭 제가 이겨야 하는 상황이라면 전 기분보다는 이기는 걸 선택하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MBTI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저는 결과가 ENTJ T가 나왔어요. 근데 이제 저희가 정말 신기한 게 제가 그 전에 ENTJ랑 ISFP가 나왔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저도 MBTI에 빠지고 나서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사람들은 보통 다르게 나와도 알파벳이 하나 정도 다르게 나온다는데 어떻게 나는 4개가 다 다르게 나왔을까? 왜 그런지를 알게 됐냐면 제가 그 강유미 님이 하시는 그 MBTI 콘텐츠를 되게 재밌게 봤어요. ENTJ 편을 봤는데 제가 거기서 진짜 너무 깜짝 놀랐던 게 그 ENTJ 편 마지막 부분에 보면은 ENTJ가 엄청 스트레스를 받고 엄청 상처를 받고 엄청 괴롭힘을 받으면 ISFP가 된다는 거예요. 제가 그 ISFP가 나왔을 때 당시에 제가 심리적으로 진짜 진짜 힘들었던 시기였어요. 제가 그때 거의 몇 주 동안 맨날 밤낮으로 울고 너무 스트레스 받고 상처도 좀 많이 받았고 그러는 과정에서 제가 좀 원래는 제가 스스로를 엄청 사랑하는 사람인데 그 당시에는 제 성격이 너무 싫은 거예요. 이 모든 게 다 내 잘못인 것 같고 이게 다 내 성격에서 온 잘못인 것 같고 그래서 내 성격이 다 문제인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에 제가 저를 되게 싫어했다고 해야 되나? 사람 성격이라는 게 되게 다양하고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잖아요. 근데 그 당시에는 자꾸 제 성격의 단점만 엄청 들여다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런 성격으로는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때 당시에 제가 ISFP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게 스스로를 속였다기보다는 너무 상처를 많이 받고 자기 스스로를 미워하다 보니까 나온 결과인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저만 그런 게 아니라 ENTJ들 특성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거를 제가 유미 언니 영상을 보고서 알게 됐는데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그래서 결론은 저는 ENTJ가 맞고요. 완전 뼛속까지 ENTJ인데, 근데 진짜 진짜 심각하게 상처를 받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그러면 ISFP처럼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사람들이 저를 어떻게 보냐가 좀 궁금해서 이제 추측 받기를 해봤는데요. 이걸 한번 읽어볼게요. 사람들이 언니 주변에서 쭈뼛쭈뼛 말은 못 걸고 흘깃흘깃 쳐다봐서 친구 사귈 때 언니가 항상 먼저 다가갈 것 같다 라고 하셨는데, 저는 친구 사귈 때 제가 먼저 다가간 적이 없어요. 항상 뭐 운 좋게도 친구들이 먼저 다가와줬고 먼저 다가가는 성격은 아니에요. 그렇다고 해서 막 부끄러움을 타는 성격도 아니라서 상대방이 먼저 다가오면 뭐 대답은 잘 하거든요. 근데 좀 낯을 많이 가리고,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사람을 가려가지고 뭐 안 좋게 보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이거는 제 생각이에요. 저는 솔직히 이렇게 생각해요. 세상에 사람 너무 많은데 내가 이 세상 사람들이랑 다 친하게 지낼 필요가 있나? 나랑 맞는 사람이랑만 잘 지내면 되지? 라고 생각하는 주의이기 때문에 저는 사람을 굉장히 가려서 사귀고요. 그래서 제가 안 맞다고 생각하거나 제가 별로 친해지고 싶지 않은 부류의 사람이랑은 전혀 그런 교류를 하지 않아요. 네. 제가 먼저 굳이 다가가서 막 친해지려는 노력을 막 엄청 하고 이런 타입은 아니고, 당연히 저도 누군가 저한테 호의를 보이면 기분 좋겠죠. 막 웃으면서 다가오는데 막 웃는 얼굴에 침 뱉고 이런 타입은 전혀 아니고요. 저도 물론 같이 잘 친하게 지내겠죠. 남친이 바람피면 슬퍼하기보다는 있는 욕 없는 욕 다 하고 친구들이랑 치밀하게 계획 짜서 그 남친 얼굴 못 들고 다니게 할 듯 이라는데, 근데 저는 그러면은 그냥 바로 마음이 식어요. 그냥 완전 마음이 싸해지면서 완전 차가워지면서, 저는 되게 자존심이 세고 저는 되게 저 스스로를 엄청 사랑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있는데 다른 사람을 만난다? 그럼 거기 가. 그 사람 만나. 나 너 말고도 나도 만난 사람 많아. 나는 그냥 바람피면 그럴 것 같아. 그냥 물론 화도 나고 배신감도 들고 슬프기도 하겠지만 복수를 하는 것도 되게 자존심이 상한다고 생각할 것 같아요. 왜냐면 그거 내가 되게 신경 쓰는 거잖아. 난 별로 신경 쓰고 싶지 않아. 그냥 네 그렇게 다른 애 네 수준에 맞는 애 만나라 이러고 그냥 보내줄 것 같아. 큰조 씨는 연애하면 굉장히 현모양처 스타일이 된다. 선택적 내조의 여왕이 된다. 내조 이런 건 모르겠는데, 근데 저는 만약에 진짜 완전 애인이다 라고 하면은 전 진짜 잘해줘요. 왜냐면 저는 연애를 항상 할 때마다 딱 하는 생각이 있어요. 뭐냐면 네가 인생에서 만나는 여자친구들 중에서 내가 아마 제일 잘나고 너한테 제일 잘해주는 여자친구일 거야. 그리고 나는 너한테 최선을 다했으니까 헤어지고 나서 후회하는 사람은 너가 될 거야. 연애할 때 진짜 최선을 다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남자친구한테 선물도 진짜 잘해주고 뭐 이벤트도 되게 잘해주고요. 막 편지도 되게 잘 써주고, 저랑 만났던 남자들은 항상 뭐 3년 뭐 몇 년이 지나도 연락이 오고, 그리고 연락 올 때마다 항상 자기가 만났던 사람 중에 나 같은 사람이 없었다는 거예요. 왜냐면 저는 진짜 연애할 때 그냥 완전 최선을 다해서 그 사람한테 제가 해줄 수 있는 한 다 해줘요. 그렇다고 해서 막 굽신대고 막 이런 건 아니고 나중에 후회할 일 만들지 말고 있을 때 잘하자 약간 이런 타입이라서, 너는 나 놓치면 나 같은 사람은 다시 못 만나. 이건 제 약간 연애 신조예요. 난 너랑 헤어지면 난 너보다 더 잘난 사람을 만날 거지만 나는 네 인생에서 내가 최고의 여자가 될 거고, 그리고 너는 나랑 헤어지고 나면 다시는 나보다 잘난 사람은 못 만날 거야. 그렇게 생각하면서 연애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더 잘해줘요. 나는 그 사람 인생에서 제일 잘나고 제일 멋지고 제일 예쁘고 제일 사랑스럽고 자기한테 제일 잘해준 사람으로 기억에 남고 싶어요, 저는. 제 전남친들한테 저는 아마 제가 최고의 여자친구이지 않을까, 그 사람들 인생에서? 아님 말고. 그래서 제가 진짜 웃겼던 게 그 유미 언니 그 MBTI ENTJ 영상을 진짜 재밌게 봤다고 했잖아요. 근데 거기서 ENTJ들이 다 이런가 봐. 진짜 저 진짜 뼛속까지 ENTJ인 것 같은 게 <laughs> 유미 언니도 거기 영상에서 보면은 썸남이 생겨요. 썸남이 생기는데 썸남이 막 무슨 승진 같은 걸 했어요. 승진 같은 걸 해가지고 유미 언니가 이거 보면서 이래. 승진을 했어? 하면서 내 수준에 맞는 남자가 돼가고 있군 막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난 앞으로 더 잘 나갈 예정이고 너 지금 나 놓치면 나 같은 여자 다신 못 만난다 막 이래요. 근데 저도 진짜 항상 연애할 때마다 맨날 그 생각해요. 지금의 나는 만날 수 있지만 미래의 나는 못 만나. 왜냐면 나는 계속 발전할 거거든. 난 계속 앞으로 더 잘나질 거거든. 맨날 이렇게 <laughs> 생각을 해가지고. 근데 이렇게 생각하면 되게 좋은 게 연애에 더 집중할 수 있게 돼요. 이게 너무 웃겼어요. 그 나만 그렇게 생각하면서 연애를 하는 게 아니구나 이러면서. 새로 들어온 직원한테 텃세 없이 쿨하게, 텃세 1도 없이 쿨하게 잘해줄 것 같음 이라는 게 있는데, 근데 저는 진짜 텃세는 안 부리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막 새로운 사람을 챙겨주는 타입도 아니에요. 저는 일에서 개인적인 감정 들어가는 걸 되게 안 좋아하거든요. 일은 일이다 라고 생각하는 성격이라서 일을 가르칠 때 되게 로봇같이 가르치고 엄청 무뚝뚝해요, 제가. 그래서 텃세는 전혀 없는데 그렇다고 막 먼저 막 다가가지고 막 저랑 같이 점심 먹으실래요? 뭐 어쩌고저쩌고 막 이런 것도 또 하는 타입은 아니에요. 그건 좀 공가사를 지키는 타입이어가지고. 그래서 저는 회식 이런 것도 진짜 안 좋아하고요. 학창시절 누구로부터 면전에서 빡치는 말 들으면 그냥 그때는 넘겼다가 나중에 그 말 떠올라서 뒷북으로 따질 것 같아요. 아니에요. 오히려 저는 이 반대예요. 오히려 따다다다다 내뱉어놓고 후회할 때가 있어요. 아, 그렇게까지 말하지 말걸. 너무 갔다, 내가 너무 갔다. 약간 이렇게 생각할 땐 있는데 뭐 말 못해가지고 나중에 뒷북으로 막 이러진 않아요. 본인이 상대방한테 1도 관심 없으면 상대방이 뭐라고 하든 말든 절대 굳이 잘 보이려고 하지 않을 것 같아요. 저는 제가 관심이 있는 사람 제외하고는 나머지는 그냥 눈에도 안 들어와요. 아예 보이지가 않는 타입이어가지고 아예 관심이 없고 막 싫어하고 막 좋아하고 이런 걸 떠나서 그냥 관심이 없어요. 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든지 말든지 나를 안 좋게 생각하고 좋게 생각하고 그냥 그런가 보다. 제가 관심 있는 사람은 엄청 신경 써요. 제가 성격이 좀 직설적이고 약간 고집도 있고 그런 성격이잖아요. 근데 친구들한테는 최대한 그러지 않으려고 많이 노력을 해요. 물론 제가 타고난 기질이 있어가지고 내 성격을 막 뜯어 바꿀 수는 없겠죠. 이렇게 태어났는데 이렇게 생겨 먹었는데 그래도 제가 좋아하고 제가 사랑하고 제가 가깝게 여기는 사람들한테는 최대한 제 성격의 단점을 진짜 많이 죽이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요. 근데 남이다 그러면은 진짜 신경 안 써요.
클럽에서 누가 치고 가면
어깨 잡고 사과하라고 할 것 같아. 그냥 실수로 막 부딪혔어 이런 거는 그냥 뭐라 안 하는데 내가 휘청거릴 정도로 막 부딪혔거나 아니면 내 발을 너무 느껴지게 팍 밟았거나 이랬는데 사과 안 하면은 전 그냥 그 자리에서 바로 팔 잡고 사과하셔야죠 이렇게 말하는 <laughs> 타입이에요. 사과를 안 하면.
껄떡남한테 정색 빨고 극혐하는 표정으로
걔 뭐라고 할 것 같아요. 제가 상종하고 싶지 않은 사람하고는 그냥 말도 안 섞거든요. 그냥 진짜 투명인간 취급한단 말이에요. 10번 찍어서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 전 안 넘어가요. 그러니까 내 스타일이 아니면. 나 좋다고 하고 막 관심 퍼부어주고 막 엄청 잘해주고 막 이러면 마음이 열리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근데 저는 아무리 내가 나를 좋다고 막 관심 퍼붓고 막 마음을 막 이렇게 공세를 해도 저만의 기준들이 있거든요. 내가 남자를 만날 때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확고하고 어떤 최소한의 기준이 있어요. 근데 그 최소한의 기준이 안 되는 사람이면은 아무리 나한테 지극정성으로 잘해주고 이래도 마음이 안 생겨요. 클럽 같은 데서 막 이런 사람들도 있잖아요. 막 말 걸면 이런 거 다 받아주고 막 다 친구 먹고 막 다 대화하면 한 번씩은 다 대화해주고 막 이러잖아요. 저는 안 그래요. 그냥 저는 그냥 대답 잘 안 하고 그냥 그 자리 피하고 안 받아주고 그리고 막 껄떡거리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 진짜 그냥 개무시해요. 내가 관심 없으면.
이런 질문이 진짜 많이 왔어요.
대학교 다닐 때 팀플 조장 많이 해봤을 것 같다는 거랑 학교 다닐 때 반장이랑 임원, 학생회장 뭐 이런 거 많이 했을 것 같다는 게 추측이 많이 들어왔는데 저는 딱 두 개로 나뉘어요. 저는 뭐 임원, 학급 임원, 반장, 뭐 학생회 이런 거 진짜 극혐했는데요. 조별 활동할 때는 무조건 조장했어요. 왜냐하면 이 이유가 있어요. 저는 사실 리더 역할을 맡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막 반장 이런 거. 왜냐면 난 그거 해서 나한테 득될 게 뭐 있어. 그리고 저는 귀찮은 일 진짜 딱 질색이거든요. 남 챙겨야 되고 막 이런 거 진짜 싫어해요. 그래서 학생회 반장 이런 일을 정말 안 좋아하고요. 근데 팀플 할 때는 무조건 조장을 했어요. 왜냐면 어떤 일을 할 때 이게 나한테 득이 될 것인가, 나한테 손해가 갈 것인가, 이런 걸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생각할 때 반장이나 학생회 이런 거는 나한테 득될 것도 없고 손해 볼 것만 더 많아. 막 학생회 하는 애들 보면 맨날 욕먹어. 반장 하는 애들 보면 맨날 욕먹어. 근데 딱히 득되는 게 뭔지도 모르겠어.
근데 팀플 할 때 조장은 왜 하냐면요. 이거는 내 성적이잖아. 만약 조를 했어. 근데 조장이 그지 같아가지고 막 그 조별 과제가 망했어. 그럼 내 성적이 나쁘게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완전 확실한 그 성과가 딱 눈에 보이잖아요. 내가 조장을 했을 때 이 과제를 잘 헤쳐나갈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하면 전 무조건 제가 조장이에요. 그리고 이런 추측도 많이 들어왔거든요. 팀플 할 때 조장하고 참여 안 하는 사람 이름 뺄 것 같다. 맞아요. 저는 항상 그 대학교 팀플 할 때 이렇게 말해요. 제가 조장하고 제가 발표도 하고 PPT도 다 할 테니까 그 대신 참여 안 하시는 분들은 마지막에 이름 빼겠습니다 라고 말을 해요. 아예 첫 회의 때. 이런 경우 있어요. 교수님들이 막 이름 빼면은 아 뭐지? 점수 차감한다고 뭐 이거 막 협동력이 중요한 거다. 저는 그냥 차감 받더라도 제대로 참여 안 하는 사람 있으면 이름 빼요. 근데 보통 첫 회의 때 그렇게 얘기를 하면 다들 열심히 하더라고. 물론 역할을 나눠서 하긴 하지만 팀플 해보신 분들 알잖아요. 조장하면은 자유조사도 다 해야 되고요. PPT도 내가 다 만들어야 되고 발표 준비도 내가 다 해야 돼요. 그렇게라도 해서 나는 성적 잘 받는 게 낫지 막 바보 같은 조장 밑에서 막 우왕좌왕 하다가 조별 과제 망하느니 난 내가 그냥 조장하겠어.
식당에서 박하사탕 두 개 집어오면 하나만 집어오라고
구박할 것 같아요 라는데 <laughs> 저는 박하사탕 두 개씩 집어오는 사람인데요. 제 추측 읽기랑 MBTI를 해봤는데요. 많은 분들이 제 성격에 대해서 이제 궁금증을 많이 해결하셨는지 모르겠네요. 저는 근데 되게 재밌었어요. 추측도 재밌었고 MBTI는 저는 완전 파워 ENTJ입니다. 아무튼 이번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안녕!